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우리는 예, 지금 요한 카시아노스의 그 주님의 기도 그 주석을 지금 이제 살펴보고 있습니다. 특별히 주님의 기도는 가장 완전한 기도문이라서 고대의 교부들이 한결같이 영적 주석을 이제 시도했습니다. 오리게네스도 했고, 또 테르툴리아누스도 했고, 또 치프리아누스도 했고, 또 디다케에도 이런 예, 그 주님의 기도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요한 카시아노스의 이제 주석을 우리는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 그 하늘에 계신 이, 이 하늘은 상징적인 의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장소적인 개념이 아니에요. 이렇게 땅과 하늘 할 때 저 위에 그, 그곳이 아니라 하나님이 현존하는 그곳이 예, 또 다른 예, 하늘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상 안에서 하나님의 현존을 체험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그곳 있죠. 바로 그것이 또 다른 하늘이 되는 겁니다. 하늘에 계신 두 번째는 우리 아버지입니다. 세례로서 우리는 아버지와 아들의 이 친자 관계가 되었어요. 그러나 우리의 불충신이라든지 또 죄로 인해서 예, 또 이 주인과 종의 관계로 변질되지 않도록 우리는 끊임없이 영적인 수행을 계속해 가야 합니다. 세 번째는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히 드러내시며입니다. 하나님의 은총으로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거룩한 본성과 생명이 그분의 도우심으로 계속 보존될 수 있도록 우리는 밤낮으로 그분께 간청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입니다. 아버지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미 시작되었지만 아직 완성되어지지 않았다는 것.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미 시작된 이곳에서 완성을 향해서 순례 여정에 있다는 것. 그래서 장차 충만히 완성될 아버지의 나라를 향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가고 있고 거기에 참여해 가야 합니다. 그 충만한 하나님 나라에. 그래서 매일매일 이러한 기도를 간절히 해야 됩니다. 아버지의 나라가 즉시 임하기를 바라며 또 거룩한 사람들 안에서 이 아버지의 나라가 드러나도록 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이 아버지의 뜻이, 하나님의 뜻은 하늘에서 이루어지고 있지만 동시에 땅에서도 그분의 뜻이 부족한 우리 인간들을 통해서 이루어지도록 우리는 노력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입니다. 주님은 당신의 살을 먹지 않고 당신의 피를 마시지 않는 자는 생명을 간직할 수 없다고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혹시라도 우리의 잘못이나 죄로 인해 가지고 그리스도의 몸으로부터 분리되지 않도록 매일 날마다 예, 오늘 이 생명의 빵을 먹고 마시는 데 있어서 예, 게을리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 저희 잘못을 용서하시고입니다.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였듯이 저희를 용서하소서라고 그분께 기도하는 것은 사실 우리가 다른 이들을 용서하는 정도에 따라서 우리 자신의 죄에 대한 용서를 주님께 간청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동시에 우리의 죄에 대한 그분의 심판이 완화되기를 간절히 청하는 마음, 이런 마음도 내포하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어찌 보면 우리 지상의 여정이란 이 유혹에, 예, 온갖 유혹으로 둘러싸인, 예, 그런 삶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가 그런 유혹에, 유혹에, 유혹을 극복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한다면 그 유혹을 극복할 수 있지만 그분을 신뢰하지 않는다면 극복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유혹들, 시련들, 고통들, 이런 것은 우리의 그런 시간들이 우리의 신앙을 검증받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은총의 시간들이에요, 어찌 보면요. 우리가 말로는 하나님 당신을 사랑합니다 하는데 실제로 그런 고통스러운 상황이 됐을 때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와 그냥 말로만 그렇게 하고 배교하는 거하고는 다른 차원이에요. 그래서 예, 우리가 입으로 고백하고 또 평소에 그렇게 신앙생활을 열심히 한다면 그러한 시련이 왔을 때 그 믿음의 정도에 따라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정도에 따라서 예, 달라지게 됩니다. 그런 시련의 시간들에. 예. 아홉 번째는 저희를 악에서 구하소서입니다. 이 기도는 특별히 우리 능력 이상으로 우리가 사탄에게 시달리지 않도록 주님께 부탁하는 것이고, 또한 그 주님께 이것을 극복할 수 있는 힘과 용기를 달라고 그분께 간절히 청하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 기도문 안에요. 저희를 악에서 구하소서, 이 기도문 안에요. 사실 하나님만이 우리의 모든 고통들로부터 그리고 사탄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분은 고통 중에 있는 사람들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심을 시편 저자는 다음과 같이 예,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일 장 사 절이나 또 삼십사 장 십구 절에 보면 예, 이렇게 마음, 말씀하고 계시죠. 주님께서는 온갖 곤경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또한 마음이 부서지고 넋이 짓밟힌 이들을 손수 구원해 주시는 분이시다라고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신앙의 여정을 가면서 때로는 온갖 환난을 또 고통을 시련을 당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도움이 있기에 우리는 결코 그러한 상황에 억눌리지 않고 오히려 기뻐하고 그 상황을 예, 넘어가야 합니다. 이것이 이제 신앙이에요. 신앙. 신앙의 힘이고 신앙의 그 저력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온갖 유혹을 받을 때 우리는 악과 죽음에 버려두지 말고 구해 달라고 그분께 아주 간절히 간절히 청해야 합니다. 예, 여기까지 이제 그 요한 카시아누스가 주님의 기도에 대해서 어, 영적인 그 주석을 한 것을 이제 나눴습니다. 다음 주제로 이제 순수한 기도입니다. 그 첫 번째는 하나님의 분노인데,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죄와 인간적인 분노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이 만약에 신적인 지식, 그 이것을 이제 영지입니다. 그 그노시스라고 하는데, 하나님에 대한 참된 암, 이것을 얻고자 시도한다면 그것은 극히 위험하고 동시에 하나님의 분노를 사게 될 것임을 요한 카시아누스는 또 고대의 교부들은 지적했습니다. 죄로 얼룩진 그리고 인간적인 감정과 분노에 휩싸인 인간이 어떻게 천상적인 지식을 얻을 수 있겠는가라고 교부들은 이렇게 예, 어, 물었습니다. 이러한 사람은 먼저 바오로 사도의 다음과 같은 권고의 말, 즉 머리를 가리지 않고 기도하는 것은 극히 위험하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고린토일서 십일 장 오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인데, 어, 이것도 이제 그 성경을 보면서 그냥 자꾸적으로 이 머리, 이 머리를 뜻하는 게 아니라 상징적인 그 영성적인 의미들이, 영적인 의미들이 있어요. 예, 그렇게, 예, 그런 영적인 의미들을 캐치해내야 됩니다. 또한 천상적 기도를 가장하는 거짓 실천 역시 하나님의 분노를 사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순수하신 분이심으로 거짓을 가장하는 이러한 실천을 역겨워하시는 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기도는 순수해야 됩니다. 예, 아주 순수, 투명해야 되고. 예. 이제 순수한 기도의 두 번째, 참으로 복된 자인데, 만약 우리가 물질적인 그 차원이나 혹은 감각적인 모든 것들로부터 자유롭지 못하다면 온전히 하느님께 가까이 갈 수가 있나요, 없나요? 있다 없다라고 하기보다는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우리가 아직도 세상적인 아름다움에 집착하고 유혹을 당하고 있다면 그것은 우리가 복된 자의 길에서 아직 예, 좀 떨어져 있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그러한 세상적인 모든 것들로부터의 우리의 마음이 진정 자유로워질 때, 거기에 노예되지 않고 얽매이지 않게 될 때 비로소 우리는 복된 자의 길에 들어설 수 있음을 교부들은 예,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예, 그 예를 들면 뭐 그 성당 가야 되는 그 주일날 주일미사 가야 되는 시간에 이제 여러 가지 유혹들이 또 많이 오잖아요. <laughs> 예, 근데 그런 것들이 너무 탐닉하다 보면 성당 갈 시간이 없는 거예요. 갈, 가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인간적인 너무 이런 것들이 너무 탐닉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우리의 영성생활을 위험으로 내몰게 됩니다. 또 기도할 때 쉽게 여러 가지 형상들이나 이미지들에 걸려 넘어지지 않고 자유로운 정신을 지닌 자는 참으로 복된 자의 길에 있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이미 사막의 위대한 수도승 교부들이 많은 제자들에게 한결같이 지적했던 내용입니다. 이 부분은요. 왜냐하면 그 당시 많은 수도자들이 신인동형론 이단, 하나님을 인간의 모습으로 생각하고 그분께 경배하는 신인동형론 이단에 쉽게 떨어졌고 이 참된 신앙의 길에서 벗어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는 이런 상상, 이미지, 이런 형상들 이거 하지 말라고 이렇게 권고했습니다. 또 기도할 때 분열되지 않는 마음으로 이 세상 것을 단호히 물리치며 하나님만을 예, 향한 더 큰 갈망을 갖도록, 그리고 천상적인 삶을 만약에 추구하는 자가 있다면 그는 진실로 복된 자의 길에 들어서 있는 것이라고 이렇게 교부들은 지적합니다.
또 일상 안에서 언제나 하느님께 최고의 생각들을 봉헌하고 우선적으로 자기 개인의 뜻이 아니라 하느님의 뜻을 먼저 찾는 자들, 이들 역시 복된 자들에 속합니다. 그 여러분들은 하루를 이렇게 일어나시게 되면 제일 먼저 뭐 하시는지요? 아, 성어 그것이에요? 예, 그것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 잠자리에 들어서도 마지막 마치면서 성어를 긋고 또 일어나서도 제일 처음 하느님께 예, 그 감사의 마음으로 눈을 뜨게 해주신 하느님께, 생명을 허락하신 하느님께 진짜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것은 참 이 교부들의 말에 의하면 벌써 복된 자의 길에 예, 들어서 있는 분입니다. 사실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면 갈수록 자연스럽게 우리의 일상은 자기 개인의 뜻을 먼저 찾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우선적으로 무엇보다도 먼저 예, 어느 때이든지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하느님의 뜻이 예, 무엇인지 그것을 먼저 찾고 그것을 따르게 된다는 거예요. 기도하는 자에게 이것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기도하지 않고서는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찾겠어요? 그러나 하나님께 앞이 이렇게 하나님께 가까이 간 자일수록 예, 이런 모든 것 안에서 하나님의 뜻, 예, 이것이 중요하게 됩니다. 예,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계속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